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어, 지주택법 개정과 한양대역 서울숲 벨라듀, 서울숲 행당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두 곳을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게 정진개발에서 했던 사업체들 사진을 일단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한양대역에서 바로 길 건너 이곳이 서울숲 행당지역주택조합 추진위 쪽에서 진행을 하는, 제가 제목은 한양대역 서울숲 벨라듀라고 이렇게 지은 거는 이곳이 정진개발 쪽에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해서 이 정진개발이 이 벨라듀라는 이름으로 많이 쓰, 쓰더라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현수막이 붙어 있죠. 그래서 정진개발 일동에서 추석 때 붙여놓은 현수막이 이렇게 아직까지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사업을 한다고 하는데, 이 정진개발에서 사업을 했던 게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다 입주가 일 차, 이 차 이제 입주를 하고 있고요. 했고요. 금호 라비체 조합 설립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이곳 강진 벨라듀 어, 지구단위 통과해서 지금 건축심의 들어갔고요. 마지막 한양대역 서울숲 벨라듀 예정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추진위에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예상 예정지 여기 한양대구에 바로 길 건너 어, 이쪽 예정지입니다. 더샵 아파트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어, 대우에서 서밋 어, 엄청나게 비싸, 비싸게 고가로 분양을 했는데 완판이 됐었죠. 지금 보시면 토지 매매 계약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보, 대폭 강화, 지역주택조합 개정이죠. 어, 이렇게 된다는 건지 뒤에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한양대 바로 앞에 여기 덕수가요? 있고 한양대역 일 번 출구 바로 길 건너 지금 이 예정지 일대입니다. 여기 포스코, 아 참 여기 어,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이렇게 멀리 보이죠. 정진개발에서 이곳도 같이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지금 보이시는 곳, 제가 확대를 다시 해보니까는 여기 일 차죠. 이 놓치신 분들 어, 강진 벨라듀나 서울숲, 한양대역 서울숲 벨라듀 내년 초에 한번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미리 와, 와본 겁니다. 어, 그래서 바로 앞에 한양대역이 눈앞에 펼쳐져 있고 일부 고층은 한강 중랑천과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향후 지하 사 층, 지상 삼십오 층, 다섯 개 동 칠백팔십 세대로 이렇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한양대생들 상대로 하숙을 많이 치시더라고요. 지금 길이 너무 좁아요. 보시다시피.
진행이 되면은 확실히 잘 될 것 같고 안 될 경우도 종종 발생을 하긴 하지만 이게 더샵 있고요. 지금 일대입니다. 상가는 이 전면부만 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정, 정진 개발에서 이렇게 현수막 달아놓은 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되어 있고, 입지 자체는 어, 왕십리나 이 성동구 거주민들은 잘 아실 거예요. 마용성 성동구 아닙니까? 요즘 제일 뜨는 바로 한정과장이면 뚝섬, 요즘 거기 맛집들이 많이 생겼죠. 그래서 지금 일대 아파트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한양대, 아하, 서울에서 가고 싶은 대학교 최상위권 중에 하나죠. 그 대기업 임직원분들 중에 한양대 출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여기가 이공계가 상당히 세지 않습니까? 일대가 지금 향후 삼십오 층 아파트 칠백팔십, 거의 팔백 세대 아파트가 이제 주어지고 있죠. 그리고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투명성을 높이고 조합원 피해를 줄이기 위해 주택법 중심으로 지속적인 개정을 하고 있다. 이천십칠 년 유월에 한번 개정이 돼서 법이 이렇게 강화됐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칠월에도 강화가 됐어요. 그래서 토지 사용권 뭐 여러 가지 해서 최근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또 강화가 된 게 토지 구십 퍼센트 매매계약 체결 후 진행을 하라. 이건 사실 사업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아니, 재건축 재개발도 팔십 퍼센트인데 어떻게 구십 퍼센트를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진행을 할 수 있겠습니까? 거의 하지 말라는 얘긴데 모르겠습니다. 정말 하지 말라고 하는 건지. 그래서 아직 법 시행은 안 났, 안 났지만은 이게 법 시행이 나기 전에 지금 보세요. 토지 매매계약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보, 지구단위 변경까지 완비된 상황에서 지역주택 사업을 진행을 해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지역주택조합 추진이나 업무대행사 중에 이렇게 자금 여력이 있는 조합이 추진이나 업무대행사 없습니다. 이거는 법을 어느 정도 수정을 하고 나서 해야 될 거예요. 구십 퍼센트 오히려 추진이나 조합에서는 조합 업무대행사는 토지 매-, 매입을 팔십, 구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좀 줄여달라고 해, 어, 했는데 오히려 구십 퍼센트를 매매 계약을 체결 후에 진행하라는 거는 정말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보면은 이 이재명 정권에서 이 지역주택조합을 투명하고 빠르게 진행시키겠다라고 하는 내용 같은데, 어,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정지 여기 정진개발 임직원 일동 이렇게 하네요. 그래서 내년 한번 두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내년 초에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는요. 여기 놓치신 분들은 그 강진 벨라듀도 생각해 보세요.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